자, 여러분들, 오늘은 랑쯔가 5바투 한번 과감하게 질러볼게요, 여러분들. 자, 5 바람의 투구 5바투 시세가 얼마죠, 여러분들? 5바투 시세가 얼마인가요? 비싸긴 한데, 자, 질러볼게요. 만약에 7이 뜨면 5은빛 투구를 일단 맞추는 거 보류하고요. 만약에 안 뜨면 5은빛 투구로 이제 대체를 하겠습니다. 대체하고, 아, 자, 이게 7 뜰 확률이 몇 퍼센트인가요, 여러분들? 성공 확률 20% 정도 되나? 갑니다. 3, 2, 가자! <laughs> 내 머리. <laughs> 하지만 은빛 투구를 좀 싸게 사기로 해서, 자, 이겁니다. 자, 5 은빛 서리 투구. 자, 어차피 은빛 셋으로 가야 되거든요. 은빛 셋으로 싹 맞추어 버리겠습니다. 아, 은빛이 더 좋아. 좋은데 만약 7 바투가 떴으면 진짜 옵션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자, 이제 은빛 셋으로 갈아탈 거니까 은빛 셋 제작하시는 분들 진짜 솔직히 눈탱이 때리지 말고 좋은 가격에 좀 주세요. 예, 맞춰가지고 쟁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무슨 생각이냐면 득템을 해서 이제 은빛으로 넘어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가보자. 제발. 자, 갑니다. 자, 스트레이트로 3에서 5 떠줘야 돼. 제발 5! 5! 나이스 5. 자, 강화석 3개 더 사갈게요. 나 이거 왠지 뜰 것 같거든? 화장부터 할게. 화장이 뜰 것 같아. 자, 화장부터 갑니다.
3, 2, 고! 자, 바장이 뜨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발 7바장 부탁드릴게요, 진짜. 자, 7바장. 3, 2, 1.
Cheba nawarae, nawarayo, nawarai che, nawarai no mo, kondre nawarayo.
과연 나의 바장은 어떻게 됐을 것인지. 자, 공개하겠습니다. 3, 2, 제발. 아, 짜증나는구만. 자, 여러분들. 야, 7제왕 부츠 뜨면 이득이 아니야. 빨리 얘기해봐.
승부사 랑쯔 제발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3, 2, 1. 나 다시 돌아갈래. 야, 은빛 장갑 어떻게 만드냐? 야, 은빛 장갑 어떻게 만들어? 아, 야, 진짜 확률 개 극혐이다. 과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씨.